많이 시청해 주세요. 부탁합니다. 첫 번째는 여자의 부분에서 사주에 안 좋은 사주로 빠지는 게 첫 번째 금물이 있어요. 뭐냐, 남자를 볼 때 측은지심이 발동되면 절대로 안 돼요. 왜 측은지심이 발동되면 안 되냐면 자기 사주가 되게 좋아요. 나중에 남자 복도 있고 있는 부분인데 이제 돈이 있는 사람들을 보면 에이 저런 사람 신경질 나서 싫어, 이런 부분이 될 수 있으면서 이제 안 되는 사람, 정말로 불쌍하다, 정말 저 사람은 내가 엄마처럼 품어줘야 되겠다, 안아줘야 되겠다, 이런 사람으로 인해서 사주가 바뀌어요. 이제 좋은 사주가 안 좋을 수가 있어요. 그런 부분이 있고, 또 여자는 좀 강한 사람은 남자가 조금 순하면서 따라오는 사람이 좋고요. 여자가 순한 사람은 남자가 좀 이끌어주는 자, 그런 사람이 좋고요. 성격이 여자가 조금 이렇게 고집이 세다, 아집이 세다 이런 사람은 이제 고집이 좀 없는 남자분 좀 순하게 따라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좋기 때문에 이제 고집과 고집이 만나면 어떻게 돼요? 이제 불이 되고 화가 되고 또 싸워서 이별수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그렇게 만나는 게 좋은 부분이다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. 해결 방법은 있어요. 해결 방법은 어떻게 했냐면 이제 자손을 얻으면서 애를 아들을 얻거나 딸을 얻으면서 또 바뀌어요. 이제 고집이 조금 누그러뜨려지고 애를 보면서 이제 자식의 부분에서도 이제 복이 있는 자식이 있고 해가 되는 자식이 있고 이별이 되는 자식이 있고 또 부부연을 붙이는 자식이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사주를 이렇게 풀어보다 보면 자식의 둘이가 들어와야 되는 사람이 있고 세 명이 들어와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럴 때는 둘이가 들어온다, 셋이가 들어온다를 우리 같은 제자님한테 혹시나 들으셨다면 세 명을 놓는 게 맞고, 이제 그 애기에 따라 이제 두 부부가 합의될 수 있는 부분도 사실은 있습니다.